오늘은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법에 대해서 좀 공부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가 손을 들고 찬양하고 눈물로 기도하면 영광을 받는다고 생각하는데 과연 그럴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내가 하나님께 영광 받으라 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나의 아름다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변화된 아름다운 착한 행실의 빛을 세상 사람들이 보고 어, 저 사람이 예수 믿더니 저렇게 변화됐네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는 것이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합니다. 내가 세상에서 빛된 삶을 살면 주님께서 나를 통해 영광을 받으신다.